앞으로는 장병들이 추천하는 음식으로 식단을 먼저 짠 뒤 그에 맞게 식재료를 조달하도록 군 급식 방식이 바뀝니다.
장병 선호도가 떨어지는 흰우유 의무 급식도 없애기로 하는 등 오랜 관행도 사라지는데요. 장윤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장병 얼굴만한 왕돈가스, 건더기가 푸짐한 카레, 불맛 나는 소시지, 쫄면, 샐러드까지 식판이 금세 가득 찹니다. 국회 현장 감사에서 공개된 32사단 더 좋은 병영식당의 점심 풍경입니다.
한 달여 동안 운영해 본 결과 우리 용사들이 매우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부실 급식 논란에 고개를 숙였던 국방부는 이러한 시범 사례를 토대로 군 급식 개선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장병들이 먹고 싶은 메뉴 위주로 사단별 식단을 짜게 한 뒤 그에 맞게 식재료를 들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기존에는 420여 개의 식자재 안에서만 군 식단을 편성했습니다. 군은 식재료 준비를 위해 급식 2, 3개월 전 장병들이 식단 편성에 참여하게 했습니다. 영양사를 배치하고 급식 만족도는 사단 평가에 들어갑니다. 장병 기본 급식비는 내년 11,000원에서 2024년까지 15,000원으로 대폭 올라갑니다. 장병 선호도가 떨어지는 의무 급식은 줄어듭니다. 흰우유 급식은 올해 기준 393번 편성되는데 내년 313번, 2023년 235번으로 줄며 2024년에 완전히 없어집니다. 쌀 소비 촉진 정책에 따라 배식했던 건빵, 햄버거빵, 핫도그빵, 쌀국수의 쌀 함유 의무 기준은 내년부터 폐지됩니다. 품질 향상을 위해 식재료 조달 방식은 2025년부터 완전 경쟁으로 바뀝니다. 50년 넘게 군에 납품해온 농협, 축협, 수협, 보훈단체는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변화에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만은 장병들의 먹거리는 타협의 대상이 될 수 없다 하는 점을 이해해 주시고.
국방부는 수의계약 물량은 단계적으로 줄인다며 관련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Yonhap뉴스TV 장윤희입니다.